황금 연휴를 하루 앞두고 국내외 관광객 3만 5천 명이 오늘 제주를 찾았습니다. 제주도는 돌 하르방에 마스크까지 씌우고 방역에 협조해 줄 것을 신신당부하고 나섰습니다. 김항섭 기자가 보도합니다.
연휴는 내일부터지만 오늘 제주공항 대합실엔 비행기에서 내린 승객들로 계속 북적였습니다. 코로나19 환자가 가장 적었던 제주 입장에선 걱정 반 기대 반인데 다행히 여행객 대다수는 마스크를 쓴 채 서둘러 공항을 빠져나갑니다.
서울서 움직이기가 힘드니까 제주도는 또 청정지역이라고 그러니까 한번 와봤습니다.
방역에 비상이 걸린 제주도는 돌하르방에 마스크를 씌워 철저한 개인 방역을 호소했습니다. 또 여행객들의 체온을 일일이 체크했고 검사도 아주 빠르게 하기 위해 지나가며 검사하는 이른바 워크스루 진료소 안에 음향압 검체 채취 부스도 설치했습니다.
초스피드 워크스루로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그 검사하는 인력들이 보호 장비를 착용하지 않아도 가검물 채취를 가능하도록 하고.
특히 렌터카 이용객들을 대상으로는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하게 하고 만약 의심 증상이 감지되면 그 즉시 보건당국에 신고하도록 요구했습니다. 그냥 약속하는 게 아니라 방역 지침을 반드시 지키겠다는 이행 서약서를 작성해야만 렌터카를 빌릴 수 있도록 강제했습니다.
코로나19가 확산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, 그리고 또 확진자가 나타나더라도 빨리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끔 저희가 서약서를 받고 있습니다.
이렇게 지켜야 할 사항들이 많은데도 오늘 하루 예상보다 1만 명 정도 많은 3만 5천 명이 제주를 찾았습니다.
마스크는 항상 끼고 다녀야 되고 소독을 철저히 하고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야외 활동으로 올레길이라든지 오름을 다닐 생각입니다.
이런 추세라면 어린이날까지 이어지는 이번 황금 연휴 기간 무려 18만 명 이상이 제주를 찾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제주도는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을 경우 관람도 제한하도록 하는 등 차단 방역에 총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. MBC NEWS 김항섭입니다.